전 국민을 공포에 떨게 했던 팬데믹 코로나19, 이제 다 끝난 줄 아셨나요? 최근 한국에서 심상치 않은 조짐이 포착됐습니다. 9주 연속 꺾이지 않는 확산세, 그리고 병원 입원 환자 수의 급증. 이 정도면 괜찮겠지 방심했던 우리에게 코로나19가 다시 한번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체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8월 말에 꺾일 것으로 예상했던 유행세가 9월까지 이어지고 심지어 추석 연휴를 앞두고 있어 확산 가능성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인 사실은 최근 확진자 10명 중 6명 이상이 65세 이상 고령층이라는 점입니다. 고령층은 중증으로 진행될 위험이 커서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더위를 피해 밀폐된 실내에 머무는 시간이 늘면서 바이러스가 확산하기 쉬운 환경이 조성된 것도 문제입니다. 하지만 무조건 두려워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유행 속도가 완만해져서 지난해와 같은 대규모 유행을 걱정할 수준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중요한 건 방역의식이 약해진 지금 우리 스스로 방역수칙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장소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손 씻기 등 개인위생을 철저히 하는 것이 최선의 예방책입니다. 또한 10월 중순부터 새로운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시작될 예정이니 고위험군은 접종을 고려하는 것도 좋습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이제 괜찮겠지가 아니라 아직 조심해야 한다는 마음으로 방역에 동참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